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USB 삼 점 일 플래시 드라이브 바 플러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제품입니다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많은 파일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으며 빠른 전송 속도로 시간도 절약해줍니다. 믿음직한 삼성 제품으로 오래도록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대용량 USB 플래시 드라이브는 뛰어난 호환성과 빠른 전송 속도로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에 최적입니다. 작은 크기의 우수한 내구성을 갖춘 이 제품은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매우 편리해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강력 추천 아이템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되고 휴대가 편리한 이 테라바이트 USB 드라이브. 빠른 전송 속도와 뛰어난 안전성으로 업무 효율이 상승합니다. 또한 고객 서비스도 훌륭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테라바이트 대용량의 울트라 플레어 USB 삼 점 영 OTG 드라이브는 빠른 전송 속도와 뛰어난 호환성으로 데이터 관리에 최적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콤팩트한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이 테라바이트 용량의 USB 삼 점 영 고속 플래시 메모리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편리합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좋지만 속도는 다소 느린 점이 아쉽습니다. 대용량 파일 저장에 추천합니다.